자, 이십이 번은 이 문제가 이제 대놓고 이제 적분 범위를 좀 이제 합쳐보라는 문제인 거지. 그래서 각각의 범위를 좀 이제 써보면 첫 번째 있는 적분 덩어리 같은 경우에는 x 범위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부터 영까지라고 얘기하고 있고 y는 마이너스 x부터 어디까지? 반지름이 일인 원까지. 자, 두 번째 적분 그냥 범위만 똑같이 쓰는 중이야. y는 이분의 일, 영부터 이분의 일까지, x는 영부터 루트 삼 와이까지. 근데 이제 이런 건 항상 조심해야 돼. 얘는 y는 루트 삼분의 일 x 같은 직선이야. 세 번째, y도 y가 여전히 이분의 일부터 일까지, 그리고 x는 영부터 반지름이 일인 원까지. 자, 그러면 얘네들을 종합해서 한 군데에다 그림을 몰아서 그려보면, 자, 첫 번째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 대충 한 여기쯤 있다고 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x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부터 영까지. 여기 안에선 누굴 그려야 되는 거야? y는 마이너스 x부터 반지름이 일인 원까지. 자, 요런 부분을 갖다 얘기하는 거고, 두 번째 y는 이제 y는 영부터 어디까지라고 얘기하고 있어? 이분의 일까지라고 얘기하고 있지. 자, 이분의 일은 대충 한 이제 여기쯤 있다고 쳤을 때 y는 영부터 이분의 일까지, x는 그리고 y부터 루트 x까지, 뭐야, 아니지? x는 영부터 루트 삼 와이까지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x는 루트 삼 와이라는 직선은 y는 루트 삼분의 일 x랑 똑같은 직선이기 때문에 x는 영부터 루트 삼 와이라는 놈은 어, 요런 쪽에다가 이렇게 그려야 된다. 그리고 x는 영부터 루트 삼 와이까지 라고 하고 있으니까 색칠을 여기다가 이렇게 칠해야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는 y는 이분의 일부터 일까지의 범위에서 x는 영부터 반지름이 일인 원까지라고 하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이어서 색칠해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얘는 깔끔하게 이 색칠된 영역을 합쳐서 보고 있으면 극좌표를 이용해서 한 번에 적분 범위를 표현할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이런 범위를 이용해서 우리 이중적분으로 바꿔줄 건데, 피적분 함수는 지금 어, 동일하게 y야. y인데 우리 극좌표로 돌릴 거니까 r sin 세타를 적분할 거야. 근데 야코비안 하나 붙여줘. r제곱 sin 세타 dr d세타.
자, 그리고 어, 반지름이 일인 원이니까 아래 범위는 영부터 일로 잡아주면 되는 거고, 마지막으로 뭐만 쓰면 돼? 이 세타의 범위만 쓰면 되는 건데, 그래서 아까 전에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라고 얘기를 한 거거든. 이 직선이 어, y는 루트 삼분의 일인 직선이기 때문에 기울기를 어, 뭐라고 써줘야 되는 거야? 육분의 파이라고 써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단순히 이게 이렇게 뒤집혀진 식을 보고 아, 루트 삼이라는 숫자만 보고서 삼분의 파이라고 쓰면 안 된다는 소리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파란색 직선. 파란색 직선은 아까 전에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이었지. 그러면 요 각도가 사분의 파이인 거기 때문에 이 전체 각도를 쓰라 그러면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를 뺀 사분의 삼 파이라고 써주면서 <clears throat> 세타의 범위는 육분의 파이부터 사분의 삼 파이까지라고 쓰면 되겠네. 자, 그러면 얘는 변수 분리가 완벽하게 되고 있으니까 이 적분은 육분의 파이부터 사분의 삼 파이까지 사인 세타를 적분하고 영부터 일까지는 r제곱 dr을 계산해서 둘이 곱해주면 되겠다. 근데 이제 얘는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에다가 육분의 파이 넣고 사분의 삼 파이 넣으라는 거니까 곱하기 뒤에 있는 덩어리는 삼분의 일이겠지. 근데 이제 앞에 있는 거 먼저 어, 뒤에 있는 거부터 쑤셔 넣으면 어, 코사인 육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삼 빼기 사분의 삼 파이. 근데 이제 사분의 삼 파이는 플러스 이분의 루트 이랑 같은 말. 그러니까 여기다 삼분의 일 곱하면서 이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 삼분의 일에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어, 이십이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